힘들 텐데.
루시? 루시 잘하잖아.
아니,
이거?
이번 판 힘들다고.
왜? 내가 해서?
말 안 해도 알잖아.
재밌게 하면 되잖아. 왜 그래?
어디서 콧구멍에 바람을 넣고?
<laughs>
쟤 때렸어. 나 안 가도 되지?
와봐.
더블 킬.
<laughs> 이거 재밌다. <laughs> 야, 이거 완전 곰탱인데? <laughs> 나 이번엔 재밌게 해줄게. <laughs> 와, 봤어?
하랑이 캐리하네, 하랑이. 에이씨.
아니, 봤어? 뺨 한 번 맞았는데 죽었어. <laughs> 어, 나 죽겠다. 아, 나 죽겠다.
쟤 나, 나 죽일라 하는 거야? 아니, 한 대인데, 한 대인데, 한 대. 아, 한 대. 아, 짜증나네. 아, 제발, 우리 왜 그래? 다 개핀데? 못 죽여. 뭐가 부족한 거야, 딜이. 와, 루이스 스킬 맞추는 거 실화냐?
아홉, 열. 부츠 다 챙겼어?
근데 이거 스킬 어디다 넣어야 돼? 링 어떻게 사?
나름 호접수였어.
브루스 해본 사람. <laughs>
유모, 그거 말고.
어.
더블 킬.
어? 이거 어떻게 죽여?
아, 제발. 아.
이거 티 세 개 산 다음에 장갑 사는 거야? 그래야지 좀 오래 버텨?
티 사거나 바지 사거나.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목걸이가 공목이네.
방이 없었어.
가야 돼. 한 대. 한 대. 아니야, 너무 들어갔다.
어, 어.
무조건 도망쳐!
오늘 브루스 잘만 하면 재밌겠다. 왜? 렉 걸린다고? 렉이? 컴퓨터가 이상한 거야? 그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더블 kill. Triple kill.
이거 공으로 가도 되겠다.
어.
그러면 거의 뭐 다 작살나겠네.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저렇게 맨날 지가 처먹네, 씹새끼가.
뭐라고?
어?
<laughs> 내가?
아, 루이스 쟤는 왜 언덕을 안 부셔? 짜증나게. 원이라는 자세가 안 돼 있어, 아니.
어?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경거망동하면 안 돼. 최고 최고.
좀 놀랐어.
어쩔 수 없었다고.
아, 브루스 재밌어 보인다.
그거 말고.
어, 엄청 재밌어. <laughs> 한번 해봐.
다음 판은 브루스다.
엄청 재밌어. 거의 그, 손바닥으로 한 대 때렸는데 나갔어. <laughs> 캐롤이. <laughs>
당연하지.
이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 겁대가리 없이. 뒤질라고.
다들 어디 갔어?
아, 뭐, 쟤는 시끄럽게 하네, 게임.
응, 혼자 깨고 있으니까 봐달라는 거지. 어? 이거 자네트가 하는 말인데? 자네트 아빠인가?
어?
자네트 아빠인가?
누가?
브루스.
자네트 아빠, 제레온이잖아.
근데 이 사람들 그 말 하는데? 보급품인가?
어?
<laughs> 네. 아, 그래? 어?
아, 빤스런. 싸울 거야?
아니, 일단 입을 먹어야지.
예, 내가 먹은다.
다 먹어. 먹고 쑥쑥.
모코야, 불안이야?
와, 트리피에 잘하네.
형님은 밥 언제 드십니까?
아직 배 안 고픈데? 아씨.
들어갈까요? 제가?
아니요, 아직.
들어가지 말까요?
아, 와, 싹 다 개피. 물었다.
루시도 잘하네?
물었다.
다 잘하네, 나만 빼고.
먹을 수 있을라나?
죽어줄?
방하면 안 돼.
해, 국 먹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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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내가 먹어? 아씨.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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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미야, 안 돼. 안 돼.
뭐야, 비라냐?
쟤들 나오는데 간다고?
무조건 도망쳐!
그렇게 갔다 훅 갔다. 뭐 애들은 폼으로 있냐? 괜히 따라와서 뒤질 뻔했네. 아, 씨.
어, 우리 브루스 맵 보나요?
아. 뭐라고요?
우리 브루스 맵 봐요?
네, 왜 봅니다.
네.
야, 내 애들 다 온다.
목화야 비단이야? 아, 뭘? 이제 다 챙겼어.
<laughs>
야, 싸울라 구물렸어.
아니, 뭐,
좆됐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 내 브루스 너무, 재- 브루스 너무 재밌어. 어떡하지?
나랑 브루스 일 대일 뜰래요?
그만하세요, 형님. 형님 잘하는 거 아니까 그만 좀 하세요.
하하하하. 하, 아.
제가 형님 사랑하는 거 알죠? 존경합니다.
대단히 이제 왔네. 빠져가지고, 이게.
아, 대박이다.
빠져가지고, 대단히 빼고 하자.
<laughs>
갑니다. 갑니다. 왜 죽어있어?
근데 이건 스페이스바는 뭐지?
공중에 떴을 때, 바로 착지할 듯.
오,
브루스 안 해봤구나.
응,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안착하게 해주는 거야? 음,
뭐야, 들어갈 거야, 말 거야?
못 들어가? 미아가 있어가지고.
쟤 스킬을 왜 이렇게 잘 맞춰, 짜증나게? 참나, 다 뒤지네, 우리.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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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제발. 아니, 뭐하냐.
왜 안 가?
대단하다.
아니, 아니.
새끼 궁만 쓸라고. 루이스 씹새끼. 루이스 하는 게 없어. 딜도 못 넣어. 죽기만 해. 하는 건 없고.
여기 있잖아, 병신아, 여기 있다고. 트루퍼 지 뒤에 있어.
백전백승!
아우, 트롤 새끼. 저럴 거면 근딜을 왜 하는 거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먹나? 오케이. 빼, 아. 우리 리스폰. 빨리 도우러 가야겠다. 아, 뭐야. 실화냐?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두 마리 물었어.
뭐야?
두 마리 물었어.
아, 나 진짜 어이없어. 얼척. 씨. <laughs> 나 진짜, 아, 나 진짜.
<laughs> 나 두 마리 물었다고.
<laughs> 먹어.
출사표를 던진다!
그니까, 알고 있었어. 아이, 괜찮아. 어차피 이기고 있는데. 내가 딜량 일 등인데?
뭐를 올려?
그거 말고!
아, 동영상.
누가?
유튜브. 유튜브 지금 찍고 있다고.
누가?
아니, 달령이 지금 찍고 있다니까?
야, 계단이야?
아, 올린다고? 올리지 마. 내 목소리 나오잖아. 하지 마, 하지 마.
루시 공캔? 아니, 미아 공캔. 나이스. 와, 뭐야. 아니야. 다 들어가. 아, 트러퍼 저거 또 매드부 미친 거 아니고? 한 여기쯤이면 되겠지?
아니, 근데 찍을 거면 얘기를 했어야지. 그래야지 더 잘했을 건데.
<laughs> 이거 다음 판 진짜, 다음 판 더 잘해줄게.
나 엄청 잘하고 있는데?
<laughs>
공 없는 사람?
내가 먹을게.
트루퍼, 트루퍼, 트루퍼! 왜 공을 써, 갑자기?
음악 카드.
이 세탁 브루스가 못 사고 진입해야 돼. 브루스 하울링으로 호자 멈추게 해봐.
죽었.
호자 잡았고, 들어가자. 끝내자, 끝내자. 나이스. 크, 하랑 사기다, 사기. 사기야.
좋아, 잘했어.
대단히 빼고 하자.
같이 하자.
어?
같이 하자. 형님, 왜 그러세요?